예, 중림파출소인데 여기 뭐야 마스크도 안 쓰고 근무하네요. 그러니까. 예. 경찰관님, 마스크 좀 써주세요. 마스크 좀 써주세요. 뭐 어떻게 하라고요? 뭐 찍으라는데 마스크 써달라니까. 마스크 써달라니까 동료 경찰 불러가지고 촬영하래. 들어줄까요? 남대문 경찰서장, 여기 마스크 좀 써달라니까. 여기 누구요? 박기배? 순경이 뭐 촬영을 하네요. 엉뚱하게. 이거 되겠습니까? 아니 뭐 촬영하는 거야 하는데 왜 하는 거예요 이게? 마스크 써달라니까 겁주는 거예요? 어? 경찰관 마스크 써달라니까 겁주는 거요? 행패요? 겁주는 거요? 뭐요? 어? 뭐야 거기다 놓고 뭐 저 그거 뭐 한다는 거예요 그거? 그거 어디다 갖다 준다는 거예요? 추미애 검찰에, 윤석열 검찰에 갖다 준다는 거예요? 어? 경찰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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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나를 밀어붙여? 어, 여기 나와서 이제 밀어붙이네?
네.
어? 경찰이 뭔데 그래?
우리 근무하고 있으니까 가세요.
예. 근무, 근무 제대로 하셔. 어디 누구를 겁박이요?
근무 잘하고 있어요.
어디다가 손 찍으면 여기 지금까지 끌어냈잖아요.
누가 손찍으로 했습니까, 선생님? 가시, 가시라고 그랬잖아, 가시라고.
이거 봐. 당신 뭔데 가라 말아. 어?
아니, 파출소 안 나오고 안 되시죠.
경찰이 그렇게 하는 거요? 어? 이거 차량은 누구 거예요? 당신 거요? 어? 육십이 노 공육오일.
우리 선생님 간가 봐요.
누구, 누구 차요?
선생님 간가 보죠, 뭐.
예? 어디다 끌어내요, 누구를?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어? 장관, 남대문 경찰서장, 서울청장, 김창룡 청장, 다 물러나 주십시오. 해체해 주십시오. 누구를 끌어내고 있어? 어? 바르게 하라니까. 뭐 경찰이 뭔데 겁박을 해? 어? 뭐야 도대체? 아주 알기를 국민 알기를 개떡으로 하라 말이요. 얼마든지 나오라 이거요. 어. 얼마든지 체증하고 나와. 어. 내가 대해줄게. 뭐요? 예, 하세요. 해보라고. 경찰 힘이 얼마나 있나 해보라고. 어. 내 끝까지 응징해 줄라니까 나와보라고. 어. 예.
뭐요? 뭐라고요? 뭐 어떻게 한다고요? 내 끝까지 응징해줄게. 예? 경찰한테 맞아 죽을 사람 대한민국에 없어. 예? 경찰의 힘이라는 게 뭐냐? 불법으로 한다는 게 그게 힘인 건도 안다 이거. 이 양반들은. 자기들은 불법을 해도 상관없다 이거요. 예? 그냥 안 놔둔다 이거요. 그게 뭐냐? 불법으로 한다 이거요. 법으로 지가 어떻게 해? 당장 경찰 해체. 문재인 대통령님, 경찰 해체가 이게 답이에요. 예? 사회 곳곳이 썩어 문드러졌어요. 경찰 모르시, 저, 저 양반도 마스크도 안 하고 손가락질 하는 거가 여기 파출소장이에요, 저 양반. 저 양반도 먼저, 예, 쫓아내더니 저게 문 살짝 열고 쳐다보는 것 좀 보세요. 마스크도 안 쓰고 이 정도에 이게, 예? 이 정도라니까. 예? 파출소장은 나이 좀 먹었는 모양인데, 예? 저 안에 씨씨티비 녹화 좀 그 안에서 살짝 쳐다보고, 예. 아이고, 생중계로 합니다.
촬영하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말씀드린 거 지시 즉시 보냅니다.
생중계로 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고 생중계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겁박이 내가 무슨 겁, 겁준다고 겁먹나? 법대로 하자 이거요. 예, 생중계로 들어가겠습니다.